안녕하세요. 늘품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번보다 좀 목소리가 어, 덜 답답하죠? 조금만 참아주시면 어, 좀 더 맑은 목소리로 돌아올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 아, 오라는 눈은 안 오고, 아니야, 눈도 오라고는 안 했지만 암튼 비가 오네요. 겨울에 눈이 안 오고. 어, 오늘도 어, 예쁘고 착한 아이를 어, 많이 데리고 나왔어요. 어, 제 첫 번째 소개할 아이가 음, 에스메랄다. 여러분들 에스메랄다들 잘 아시죠? 에스메랄다도 또 국민이 중에 고급 럭셔리 다육입니다. 이 에스메랄다가 어, 지금 어, 저, 제 에스메랄다 한번 보세요. 제가 요, 요 아이의, 음, 한, 요 아이보다 두수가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아이를 이렇게 대품 군생으로 키웠습니다. <laughs> 잘 자랍니다. 에스메랄다가. 정말 고급지고, 어, 좀 정말 예쁘죠? 하, 하, 지금 어떻게 진짜 매력이 철철 넘치죠? 정말 예쁜 아이가 에스메랄다예요. 이 아이도 지금 두수가 둘, 넷, 여섯, 한, 한 십 두 이상? 음, 이렇게 이 아이 오만 원이에요. 에스메랄다도 좀 가격이 거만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우리의 큐빅 프로스티, 큐빅 프로스티 대품이에요. 아, 큐빅 프로스티도 이렇게 대품은, 어, 올펫 분위기가 얼핏 나지 않나요? 어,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올-, 어, 큐빅 프로스티도 대품으로 있으니까 색감도 이렇게 빨그레하니 물도, 물이 이렇게 들고, 어, 멋진 아이가 큐빅 프로스티. 음. 이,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철화도 이렇게 살짝 얼굴 이렇게 철화하고 이렇게 섞여 있고, 이 아이는 생얼로 저 안에 막 자구들이 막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어, 사이즈가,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큽니다. 이 아이도 어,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 아이는 좀, 음, 사이즈가 이렇게 잘 비교가 되실라나 몰라, 모르겠어요. 사이즈가 좀 작아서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플로레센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뭐 플로레센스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쁘잖아요. 착하고 예쁘고 참 얘는 변함없이 늘 요 얼굴 요 색깔로 참 예쁜 것 같아요.
음, 얘가 좀 뭐 저기 뭐야 이제 물드는 시기에 물이 들면 요렇게 요 잎장이 라인이 좀 빨그레하니 더 예뻐요. 아우, 요런 아이는 어쩜 이렇게 착하고 예쁠까요? <laughs> 진짜 보세요. 예쁘죠? 그리고 아, 제가 박하장 전쟁을 한번 치렀는데 여러분들 이제 뭐 사실 만큼 사셔서 이제 뭐 그때 정말 나중에도 없어서 못 사신 분들 몇 분 안 계실 텐데 거기 또 다섯 개 꼴랑. 음, 여기 전부입니다. 저 또 전쟁을 치를 수 없어요. 더 뭐 구하고 싶어도 없더라고요. 아유, 진짜. 지금 이 아이들은 꽃대를 물었어요. 이 박하장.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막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막 요 이 꽃대가 <clears throat> 어, 이 노란 별 같은 반짝반짝반짝하는 그런 노란 꽃이 반짝거리는 노란 꽃이 막 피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 꽃대를 물었는데 뭐 이거 꽃대 물었다고 뭐 하루 이틀 사이에 꽃이 피진 않아요. 이 아이가 한 언제쯤 필까요? 한 이월, 삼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다가 이렇게 그때쯤 피는 것 같아요. 음, 뭐 꽃도 보고 이 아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아, 사실 이 아이, 어, 이렇게 팔면 안 되는데 한번 이렇게 <laughs> 팔아서 제가 어떻게 더 이상, 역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르케인이, 아르케인 정말 이, 이거 제 아르케인인데 요렇게 아르케인은 라인을 타고 이렇게 물드는 아이죠. 이 아이, 어, 보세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발그레하니 잔뜩 오므리고 있는 게 요런, 이, 이 아이도 이제 제가 너무 좁은 분에다가 이렇게 콕 낑겨놔서 이제 좀 이렇게 여유 있는 이런 분에다가 옮겨서 심고, 어, 하면 얘가 이렇게 정말 예뻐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너무 이 아이를 좁은 분에 콕 낑겨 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두수도, 어, 보통 삼 두, 뭐 사 두 뭐 이래요. 삼 두, 사 두 이래요. 음, 이 아이도 사실 이만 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제가 이것도, 음, 만 팔천 원에 할인가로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착합니다. 그리고 노블레드. <clears throat> 제가 어느 분이 제 묵둥이 노블레드를, 어, 가져가셔서 제가 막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 아이가 없어서 너무 안타까운데 노블레드 정말 환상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색감으로 물든다고, 이 요렇게 물든다고 할까요? 요렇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들이 지금부터 이런 식으로 빨갛게. 그리고 번식, 어, 자구도 잘 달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한 칠 두, 뭐 육 두, 아니 칠 두, 뭐 어느 아이 팔 두 막 이런데, 어, 금방 막 자구를 많이 달아서 한 바구니 됩니다. 정말 큰 바구니에 그 아이들이 따글따글 굳혀지면서 빨갛게 물들어 있을 땐 정말 예술이에요. 제가 저번에 이 아이보다 두수 훨씬 많은 아이들을 한 이만 원에 판매한 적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그 아이보다 두수들이 좀 작아요. 만 오천 원이에요. 음, 그닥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키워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아, 우리의 집시. 제가 진짜 이, 이 집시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이십 한 삼 센티미터 분, 이 몇 센티미터일까요? 분에 한가득입니다. 그리고 짱짱하게 굳혀놨습니다. 이 지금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그 집시 물들면, 완전히 물들면 정말 꽃이 제 메인, 음, 음, 아, 그 영상 제 그 화면 어딘가에 그 저기 뭐야 집시가 있는데 정말 분홍꽃? 아무튼 너무 예쁜 아이가 집시죠. 집시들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네, 진짜 한 바구니, 한 바구니 이만 팔천 원입니다. 대품이에요. 집시 막 이렇게 큰 대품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막 짱짱하게 굳혀서 튼튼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골드라인, 골드라인 보세요. 어, 왜 골드라인인지 <clears throat> 아시겠죠? 너무 예쁘죠? 어, 어, 진짜 골드빛에 빨간 라인, 빨간 색감이 이렇게 같이 물들. <clears throat> 제 보기에는 제가 사실 이 아이를, 어, 이름을, 어, 실물 보면 진짜 예쁜데, 어, 모른 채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제가 아마 골드라인인가 싶습니다. 음. 자연 군생인데 얼굴이 이렇게, 어, 크진 않아. 한 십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 큰 분에 옮겨서 심으시면 좀, 어, 좀 크게 잘 자랄 것 같아요. 둘레 한 육 두, 오 두, 육 두 이 정도 되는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름 참 잘 어울립니다. 골드라인. <laughs> 그리고 이 마소니아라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기까지 크는데, 어, 이 꽃대 피기까지 이 년 자라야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핀다고 해요. 지금 막 이렇게 꽃대가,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참 신기하죠? 무슨 새싹 같아요. 싹, 싹, 새싹 가운데 이렇게 뾰족뾰족 수술을 달고 있는, 음, 꽃이 이렇게 피는 참 특이하고, 음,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 작아요. 어.
새싹같이 이렇게 작아요. 만 원이에요. 이 아이도 참 보기 드문 아이죠. 잘 안 보이죠, 요즘에. 그리고 여러분들 후레뉴 되게 좋아하시죠? 음, 이 아이는 후레뉴 금이에요. 어, 한 십 센티미터 <clears throat> 정도 되는 아이인데, 어, 이렇게 금이니까 외두로 하나 이렇게 그냥 막 오동통하니 정말, 음, 요러, 요러 보이시죠? 진짜 확 깨물고 싶습니다. <laughs> 요런 오동통한 후레뉴 금 만 원이에요. 그리고 아, 여러분 블랙탄. 블랙탄 제가 언제 한번 세일 한번 했었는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므로 <laughs> 그래봤자 가격 차이 안 납니다. 그때보다 많이 조금 커요. 어, 그래서 뭐 그때 뭐 만 팔천 원인가 이랬었는데 이, 이 아이는 그때보다 이제 좀 사이즈가 있어요. 이만 원이에요. 삼두. 어, 보세요. 아유, 블랙탄 정말 매력이 철철 넘쳐요. 정말 색감 진짜 묘하지 않습니까? 이 아이는 좀 작은 대신에 사두입니다. 이만 원씩이에요. 어, 한 어, 이렇게 사이즈 보세요. 십, 한 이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돼요. 음. 예쁘죠? 그리고 전에 또 <clears throat> 제가 파이브스타 전쟁도 한번 <laughs> 좀 치렀죠. 파이브스타가 이 아이는 좀 작아요. 이렇게 크지 않아요. 음, 근데 어, 이 지금 요렇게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샘플로, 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요렇게 물들고 좀 요렇게 클 수 있는 아이들인데, 지금 작은 분에서 이렇게 지금 아직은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물, 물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사이즈가 작아서 만 원이에요. 어. 파이브스타도 흔하게 요즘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파이브스타도 정말 키우시면 후회 안 하실, 어, 얼마나 예뻐요. <laughs> 정말 예쁩니다. 정말 가격이 작아서 착한데 금방 이렇게, 예, 좀 큰 분에 옮겨서 이렇게, 이렇게 금방 큽니다. 제가 좀 시간을 두고 이렇게 넉넉한 분에서 좀 키워서 판매를 할까 하다가, 아, 여러분들한테 싸게 어, 뭐 작을 때 드리려고 일찍 판매를 합니다. <laughs> 진짠가? <laughs> 그리고 펜지 철화. <clears throat> 펜지 철화가 보세요. 어, 맑고 이런 파스텔 톤 색감으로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이 아이도 음, 잘 자라고 파스텔 톤으로 너무너무 예쁜 아이 펜지 철화. 아, 진짜 색감이, 어, 이렇게 약간 살구빛이 점점 돌고 뭐 분홍빛도 돌고 막 아무튼 파스텔 톤으로 너무 예뻐요. 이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은데도 어, 보세요. 물이 얼마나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지. 맑고, 음, 예쁘죠? 그리고 음, 아, 우리 레몬로즈 철화. 아유, 레몬로즈 철화도 진짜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 제가 굳히다가 중간에 그냥, 어, 지금도 짱짱해요. 굳, 어, 이렇게. 물도, 물은 더 예쁘게 될 거예요. 아직 초록초록한 색깔이 있는데, 음, 음, 주황빛으로 진, 어, 막 이렇게 예쁘게 정말 더 환상적으로 물이 들 겁니다. 이 아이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해요. 이 아이도 제가 한번 세일해서 이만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참 세일 한번 하면 이래서 문제입니다. <laughs> 다시 원복을 못합니다. 금액을 이만 원에 드려야겠죠? 없어요. <laughs> 많이. 그리고 음, 흑법사. <clears throat> 흑법사. 흑법사 수형이 예술입니다. 음, 보세요. 아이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음, 수형이 흑법사 철화가, 음, 진짜 어떻게 이 화면에 좀 길어가지고 다 안 나오는데, 아무튼 수형이 예술이고, 지금 이 아이 입장이, 음, 굳혀져서 따글따글따글 붙으면 진짜 흑법사 뭐 다들 아시죠? 뭐 흑법사 멋있는 거, 어, 저쪽에 제 멋진 굳혀진 아이를 이쪽으로 안 모셔와서 제가 보여드릴 수도 없고, 한 높이가 한 삼십, 삼십, 음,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아유, 이거 또 택배 보내려면 삼십오 센티미터, 아유, 이것도 참 문제인데요. <laughs> 일단 뭐 판매를 하면서도 걱정이 되네요. 어, 이 아이 사만 원이에요. 흑법사도 정말 많이 착해졌어요. 아유, 옛날에 흑법사 철화 정말 많이 착합니다, 지금은. 음. 그리고 엘 히어로. <clears throat> 제가 이 엘 히어로가 제가 요만한, 음, 이거 기간티아 속 엘 히어로, 기간티아 속에 뭐 엘 히어로, 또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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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지? 아, 이름들이 참 갑자기 그라노비아 뭐, 뭐 이런 애들이 많이 있죠. 근데 얘는 엘 히어로라는 아이인데, 어, 제가 요만한, 이 지금은 제가 많이 키운 거예요. 요만한 아이도 제가, 어, 삼만 원에 사서 이렇게 지금 다, 어, 얼굴도 더 많이 달고 이렇게 됐는데, 이 아이가 겨울에는 잠을, 어, 아니, 아니, 참. 겨우, 어, 봄에 잠을 자요. 아, 겨우 봄에 잠을 자나? <laughs> 제가 지금 너무 헷갈리는데, 그러면 잠이 들면 요 잎을 이렇게, 어, 장미 꽃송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오므리고, 음, 연, 연보라? 연보라 빛으로, 빛으로 물들어진 상태, 물들어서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아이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 쟤는, 얘는 제, 지금 정말 제가 매니아 때, 매니아 시절부터 막 너무 애정하는 아이인데, 그러다가, 어, 이제 가, 여름에 맞아, 맞아요. 봄, 여름에 잠이 들었다가, 어, 가을 되면 이렇게 잎장을 활짝 열고, 어, 이제 깨어나죠. 그러면서 이렇게 색감은 초록이 되는데, 어, 잠들어 있을 때는 정말, 어, 연보라색이에요. 너무 이 상상을 해보세요. 이 얼굴이 연보라빛으로 물들었다고 생각했을 때. 근데 지금 보세요. 이 대형, 대형입니다. 되게 큽니다. 꽃송이, <clears throat> 장미꽃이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제가 이 아이는 제가 <laughs> 정말 생각하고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제가 워낙 이 아이를 좋아하니까 그냥 제가 워낙, 그리고 수형도 <clears throat> 뒷면은 여기는 어, 이렇게 없는데 요 앞으로 이렇게 내 보기엔 저 뒷면도 자구를 이렇게 달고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음, 음, 막 제가 너무 갖고 싶어서 <laughs> 갖고 있다가 그냥 여러분들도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시라고 삼만 팔천 원이에요. 아유, 진짜. 뭐 안 하시면 제가 가져도 돼요. <laughs> 아유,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것 같아요. 커요. 아, 여러분 막 그라노비아 이렇게 작은 아이들 막 이런 종류들 보다가 이거 이 같은 엘히어로인데도 사이즈 <laughs> 비교해 보세요. 아유, 정말 큰데 제가 요, 요보다 훨씬 작은 얼굴에 몇 개 안 되네. 삼만 원 주고 샀는데 뭐 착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팬텀골드라는 아이인데, 아, 이 색감이 참, 음, 잎장 하나하나 색감이 오묘합니다. 금, 금, 원래, 음, 보세요. 아유, 이게 보이나? 이렇게 무슨 지문 같은, <clears throat> 지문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약간 금 같기도 하고, 팬텀골드는 참 반짝거리면서 빛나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요. 아유, 진, 이 아이를 어떻게 보여줘야지? 어, 아무튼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는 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인데, 예, 보세요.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우리 블루드래곤 이 두짜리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만 오천 원에 음, 드립니다. 블루드래곤, 사랑스러운 블루드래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아, 그리고 우리의 황홀한 연꽃이 여기 이렇게 <laughs> 금 얼굴 하나 달고 있어요. 근데 금 얼굴이 없어도 요, 이 무지 자체로도 너무 예쁘죠? 황홀한 연꽃 많습니다. 제가 판매를 안 하고 저쪽에 모셔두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여기까지 소개하고 다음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맑은 목소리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아, 안 꺼.